한국의 이소룡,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.
그런데 얼굴 보면은 이때 60대 초반 정도로 보입니다.
네. 네. 아니, 뭐, 그냥 계속 뭐, 나이 어리게 한 5, 8년 개뛰면 좋겠죠.
아, <laughs> 네.
<laughs> 그렇지만, 이제 그 70을 넘었습니다. 넘어서 이제 80으로 달려가고 있고요.
예,
오늘도 네팔에서 오신 손님, 우리 그 한국말을 가르치고 또 태권도 합기도를 가르치는 저보다 나이가 많죠.
예, 예, 음, 음,
80이니까 그분하고 오늘 또 조금 전에도 또 외국에서 오신 분들하고 밖에서 식사하고 왔습니다.
어, 예, 예, 예,
그런데 저희 여기 그 선친들이나 뭐 보면은 그 어르신들 선배님들이 워낙 닦아놓은 것도 많았었고요.
음,
또 하긴 너무 3, 4개월씩 걸어서 기차 타고 배 타고 가서 올림픽에 가서 하셨던 그 어른들한테 비하면 저희들은 그냥 뭐 저희 나이에도 우리 감독님도 마찬가지지만 어려서 배가 고파서 뭐 그랬다 이러면 요즘 아이들 뭐 라면 먹죠, 밥 먹죠, 아니면 피자 먹죠 그렇게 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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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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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아, 그래요.
<laughs> 네, 근데 무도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남보다도 또 좀 조금 남보다 잠을 적게 자고 많이 한 것 같아요.
음, 음.
열심히.
아, 그래요. 어쨌든, 외국인들이 또 많이 찾아오는 곳이 또 이곳이고, 또 그분들 이렇게 찾아오면은 또 이렇게 다 일일이 만나서 서로 우애도 잘 받으시고, 뭐 이렇게 잘 해주시니까 또 그분들이 찾아오는 거죠.
예, 예, 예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. 네. 예. 네. 네. 네, 네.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그걸 떠나서 저희 그 나라가 그 옛날에 6.25를 겪고 일본 분들한테 또 뭐 이런 침략도 당해받고 이래서 그런 걸 그 우리 선친들이나 어른들한테 역사를 배웠기 때문에 이제 좀 더 또 우리가 지금 뭐 국가적으로 또 11위, 10위에 올라가는 그런 나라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베풀어야 되고 또 옛날에 유엔군들이 와서 우리나라에 그 고생하셨던 그 선친의 그 이제 손자들 뻘 되는 학생들이 와서 태권도를 배운다, 뭐 합기도를 배운다 이러면 제가 아주 좀 친절하게 또 내지는 학교 대학도 보내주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어차피 우리가 받았던 것만큼 또 그 우리나라 어려울 때 도와준 그 유엔 그 각국의 나라들 또 우리가 또 베풀어줘야 되잖아요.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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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 예. 예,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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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예, 예. 어, 음, 아, 그래요.
그게 조금씩 작지만 일조를 해주고 있죠.
그러니까, 아, 그래요. 그러니까, 나눔도 잘 하시고, 육체적인 나눔, 또 뭐 경제적인 나눔, 또 사랑의 나눔, 어쨌든 좋습니다.
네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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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그럼요. 네. <laughs>
그렇게 참 폭넓게 활동을 하시니까 외국에서 뭐 부담 없이 찾아오는 것이고 또 그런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정신, 우리의 무술을 좀 더 보급시키고 전 세계에 그렇게 해서 뭐 하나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네네. 네. 그럼요. 네네. 네네네. 맞습니다.
예.
<laughs>
어쨌든 좋은 일 많이 하고 계시네요.
네.
그리고 이렇게 뭐 무술만 관심 있는 게 아니고 보니까 한글 세계화 운동도 이렇게 펼치고 있더라고요, 보니까.
아, 네네네네네네.
예, 그런 점에서는 예, 어떻게 계기가 되셨는지.
조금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거는 저희도 나가서 영어보다는 쉬운 게 가장 좋은 게 이제 한국말이니까 <laughs> 저희 모국어니까 전 세계 나가서 태권도나 합기도나 모든 운동 가르칠 때 태권도로다가 모든 인사를 하고 태권도에 한국말로 다 가르치고 또 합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거 한글을 많이 가르치고 또 빈민촌이나 어려운 데 가서는 진짜 뭐 제가 또 여기서 우리가 입다 남은 것도 싹 빨아서 무상으로 갖다 주기도 하고 킬로그램 때문에 좀 많이는 못 가고 합니다만은 작지만 성의 있게 또 제가 또 어떤 때는 뭐 아는 지인들한테 여러 명이 왔을 때 들려서도 보내고 해서 어려운 나라 우리도 옛날에 그 뭐 광목 입고 이만큼 올라오는 그런 걸 입고 했잖아요.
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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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, 예, 예. 음, 음, 예. 예, 예. 음, 음, 음. 예. 그러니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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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그러면, 예, 예. 아이고. 음, 음. 예, 예. 아, 맞아요.
옷이 없어서 쉽게 말하면 밀가루 부대 같은 것도 입고, 예.
어. 음, 음, 음. 예, 예, 맞아요.
<laughs> 우리 감독님도 그렇지만 같은 뭐 연배대로 가면서 그런 어려움을 겪어봤기 때문에 지금도 외국에서 뭐 운동화 같은 거, 도복 같은 거 이게 제가 창고에 가득가득 심어가지고 저희 집에 아파트에 밑에도 층마다 이렇게 막 쌓아놨죠.
예, 예. 예, 예, 예. 맞아요. 음. 아. 아까도 올라오면서 보니까 보따리가 많이 있더라고요.
네네네네네. 네, 그게 이제 네, 네네네 도복.
그게 바로 나눔의 보따리네. 저도 이제 네팔에 가서 예, 이제 도복도 이렇게 좀 증정하고 그랬어요.
아, 그러셨군요. 네. 아, 예, 예. 네.
그런데 학생들 보니까 도복이 없어가지고 평복을 입고 또 체육관이 없어가지고 운동장에서 예, 세멘 바닥 위에서 연습을 하더라고요.
네. 네. 그렇습니다. 네네네. 옛날 우리 하듯이. 예, 예, 예. 예. 그렇습니다. 예. 저희도 뭐 옛날에 60년대에는 맨바닥에서도 하고, 산에 가서 하고, 들에서 하고, 뭐 시멘바닥, 수도도 이게 <laughs> 물 퍼두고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.
그러니까요. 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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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. 맞아요, 맞아요. 참 그런 걸 보니까 저도 옛 어렸을 때 그 생각이 이렇게 돌이켜 생각이 나더라고요.
예, 예. 네. <laughs> 네, 네, 네. 네. 네.
그러면서 이제 우리 최돈오 총재께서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보따리로 가지고 가서 이렇게 나눔을 통해서 그들이 도복 입고 운동할 수 있고 또 때로는 뭐 도장도 이렇게 좀 뭐 화려하게는 않지만 이렇게 지어주시면 비 올 때도 거기서 수련할 수 있고 그렇지 않겠어요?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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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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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비 오면 밖에서 못 하니까 그런 것들을 이렇게 나눔의 정신으로 이렇게 하니까 외국에 있는 분들이 아, 한국 하면은 참 얼마나 사랑스러워요.
그렇죠. 네. 음. 네. 네, 네, 그렇죠.
그런 것들이 하나의 우리나라를 위한 봉사 아닙니까?
네, 그렇습니다.
결국은 참 좋습니다.
네, 네.
어쨌든 <laughs> 우리 무도인들이 이렇게 많이 봉사하고 또 서로 같이 보듬어주는 그런 무도 정신이 좀 더 전 지구촌에 같이 어우러져서 살았으면 좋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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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왜냐면은 저희도 그렇잖아요.
예.
어떻게 보면은 운동만 할 게 아니라 문무겸비라 해서 옛날 우리 성인 뭐 우리 저희 어르신들이나 옛날에도 그렇듯이 문과 무를 같이 해야 돼서 그러니까 이제 태권도를 통해서 외국에다가 한글을 가리키고 또 뭐든지 우리나라의 그 문화라든가 좋은 것은 이렇게 가르쳐주고, 예, 스포츠도 마찬가지로 저희도 옛날 아주 옛날에는 뭐 외국에서 수입해서 또 하는 운동도 있었지만 저희는 전 세계 태권도나 이런 것들이 합기도는 우리나라의 운동이니까 열심히 해서 제가 그 숨쉬고 있는 그 운동을 할 때까지는 계속 그 봉사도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해야죠.
아, 그러죠. 예, 예, 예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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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예. 그러죠, 그러죠. 예. 음, 음, 음. 그러죠. 음, 음. 예. 그러죠, 그러죠. 아, 예.
<laughs> 네.
중앙도장의 태권도 정신, 또 합기도의 정신. 근데 태권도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가 떠오를까요?
네. 아, 옛날에 그 어려웠을 때 그 참 뭐랄까 이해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어떤 우리들은 그 선배들한테 참 어떤 그 힘든 역할을 다 이게 하면서 도와드리고 또 내지는 우리는 우리 세대에서는 어려운 것들을 또 후배들한테 물려주기가 싫어서 또 심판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원칙, 오로지 원칙이다.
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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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예. 음, 음, 음. 예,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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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거는 바른 길로 최선을 다하자. 정의롭게.
예, 예.
이렇게 해야만이 그 후배들 한 사람의 어떤 가슴 아프게 하면 안 되니까 영원히 반듯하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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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예, 예,
욕을 먹어도 반듯한 길로 가자. 이렇게 지금도 뭐 그렇게 해서 문무겸비며 반듯하게 정의롭게 바르게 살자.
예, 예.
뭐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
그러면 이제 합기도 하면 또 합기도의 장점이 뭘까요?
아, 합기도란 것이 뭐냐면 이제 저희가 뭐 태권도에서 좋았던 것이 항상 옛날에 무도에서 어떤 스포츠로 가면서 우리 그 어르신들이 진짜 잘해서 빠른 시일 안에 전 세계 널리 보급을 했는데 가라데보다 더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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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서 잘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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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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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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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데 이제 어떤 그 정신적으로 우리가 그 보면은 무도의 정신이라든가 이런 걸 하고 하면은 모든 공부라든 공부도 잘하고 문무겸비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이 다 잘할 수 있지 않습니까?
음, 음,
그리고 운동도 공부고 뭐 그런데 지금 우리 현재 선수들을 보면은 너무 나약해 보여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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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또 옛날 같으면 우리가 이렇게 참 이렇게 세우고 또 훈련도 시키고 강하게 시켰었는데 요즘 정신들이 너무 나약해져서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어떤 태권도나 합기도 도를 위해서 무예랄까 무도죠.
음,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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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,
이제 무도에서 무예로 가고 있는 중이지만 스포츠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호신술이라든가 내가 나라를 방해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또 국가에도 힘이 있어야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지 않습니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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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죠, 그러죠.
그 똑같은 그 생각으로 강하게 키워야 된다.
예.
아, 예.
그래서 이제 저도 뭐 태권도도 했고, 예, 또 이제 뭐 합기도도 해보고 다 했습니다만, 예, 예, 천지무예도 제가 이제 창시해서 나름대로 무도에서 무예로 또 무예에서 이제 영화적인 액션으로 이렇게 좀 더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이었고, 그런데 이제 원래 태권도는 이제 무도 정신에서 무도의 기술로 이제 우리가 배웠거든요.
그럼요. 우리 감독님 하면 전 세계에서 알죠. 네, 예, 예. 아, 그러면요. 예, 또 천지모 무예도 하시지 않습니까? 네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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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럼요, 그럼요. 예, 예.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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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네네. 네. 네. 그렇죠.
근데 어느 시점에서는 이제 스포츠화 됐어요.
스포츠와, 네.
이제 시합을 위주로.
네네네네.
이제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다시 국기원에서도 태권도 무도의 기술을 새로 개발해서 이제는 무도 정신과 기술을 같이 겸비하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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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 네네. 네네네.
스포츠는 스포츠대로 또 나가되, 그러니까 오른손에는 무도, 왼쪽에는 이제 스포츠를 같이 이제 겸행해서 쌍두마차를 이렇게 굴러가는 기원의 현재 정책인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, 네네네네. 네. 스포츠. 또 있으면 애교까지요. <laughs> 네네네. 네, 그래서 뭐 현재 그 이동섭 원장도 참 정치를 하셨지만 또 오리지널 또 무도인이고 그래서 참 그 상당히 잘하고 또 이번에도 보면 좀 있으면은 뭐 2023년 태권도 한마당을 광화문에서 한다고 합니다.
예, 예, 예. 예. 아, 그러죠. 예, 예. 예. 예, 예. 예.
저희 그 구에서도 오늘 이사회를 했습니다만 해서 적극적으로 도와야죠.
그러니까 뭐, 예, 이렇게 보니까 3월 25일 날 오후 2시에, 예, 4시간 이제 한마음 대축제 기네스 기록갱신 하는데 우리 태권도인들이 많이 참여해서 전 세계에 알리고 또 우리나라 국기인 태권도를 자랑스럽게 우리 광화문 광장에서 정신과 율동의 모습으로 좀 더 태권도를 좀 더 제대로 보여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
예, 예, 예. 오늘 회의했습니다. 네, 25일 날, 네. 더 4시까지 적극 동호해야죠. 네네네네네네. 아, 해야죠. 예, 예. 그렇죠. 전 세계 다 알려야죠. 네. 네. 그럼요. 하하, 네네. 네네. 네. 네. 아, 그럼요. 무조건 앞장서야죠.
예, 예.
<laughs> 네네네네.
그리고 또 우리 최돈오 총재께서는 자기 조직의 예, 회원들한테는 뭐 또 이렇게 사비로 교통비도 드린다 합니다.
아, 전국 동원해서. 네. 네네네네. 네네, 그렇게 해야죠.
아, 대단하십니다.
<laughs> 네, 식사도 제공할 겁니다, 저는.
아, 그러니까, 아,
<laughs> 예. 오늘도 그래서 우리 이사님들 모시고 몇 분 모시고 식사 제공하고 또 그런 거 의논하고 저희는 이제 사비로 해서 제가 또 할 수도 있습니다.
예, 예, 음, 예, 예. 그러니까.
얼마든지.
이렇게.